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집안 냄새 걱정 많으셨죠? 특히 여름철엔 더 심해지니까 하루라도 빨리 해결하고 싶은 게 사실입니다. 혹시 조용하고 깔끔하게 처리되는 음식물 처리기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음수처리에 대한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시켜드릴 미닉스 더 플랜더 음식물 처리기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4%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59만 9천원인데 즉시 할인 18만 6,120원과 와우 헤어 잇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2만 650원까지 더해서 단돈 39만 2,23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59만원짜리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를 단돈 39만원에 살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06,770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토트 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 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 에 담아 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음식물 처리기를 고를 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크기와 용량 가정의 식구 수와 주방 공간을 고려해 음식물 처리기의 크기와 용량을 선택하세요. 너무 작으면 자주 비워야 하고 너무 크면 공간을 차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4인 가족이면 최소 2리터 이상은 돼야 하루치 음식물이 커버돼요. 싱크대 위 아래 설치 공간도 꼭 미리 체크해보세요. 두 번째 처리 방식 선택. 건조 분쇄, 미생물 분해 방식 중내 환경에 맞는 걸 골라야 해요. 예를 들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냄새 적은 건조식이 인기예요. 미생물 방식은 친환경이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니다 필요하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세 번째, 유지 보수 및 청소. 사용 편한 것도 좋지만, 청소와 관리가 쉬워야 오래 써요. 필터 교체 주기나 탈착 세척 여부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 필터형은 냄새 잡지만, 교체 비용이 따로 들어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드릴 초특가 할인 미닉스 더 플랜더 음식물 처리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 드릴게요. 음식물 냄새와 벌레 걱정 이제 그만하고 건조식으로 가세요. 특히 미닉스 더 플랜더는 분쇄와 고온 건조를 동시에 처리해서 위생적으로 탁월해요. 3~4인 가족 기준 매일 써도 문제없는 압도적 성능이라 실사용자 만족도가 높아요. 집에 음식물 쓰레기통 자주 비우는 거 지치셨죠? 미닉스는 하루 최대 2리터까지 처리하니까 4인 가구가 넉넉하게 쓰기 좋아요. 부피도 적당해서 싱크대 아래에 딱 맞게 들어가서 설치 간편해요. 사용하다가 고장 나면 스트레스지만 미닉스는 2년 무상 AS의 국내 생산이라 믿음이 가요. 고온 세척 기능까지 있어서 처리 후 내부도 깔끔하게 유지돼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매일 쓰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결론, 디자인, 성능, 가성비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이상으로 음식물 처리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미닉스 더 플랜더 음식물 처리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미닉스 더 플랜더 음식물 처리기를 20만 6,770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 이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